네, 오늘의 코인 월요일 시장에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월요일 시장 또 오랜만에 하이스트의 박정현 대표님 나와주셨는데요. 인사 바로 나눠볼게요. 대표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스트의 박정현입니다.
<laughs> 네.
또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또 이제 다양한 소식들 다시 또 모아서 오늘 또 열심히 또 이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대표님께서 또 잠시 자리를 비우신 사이에 또 알렉 전문가님이 대신 해주셨는데 약간 또 대표님께서 오랜만에 나오신 만큼 오늘 좋은 또 자료들, 정보들 많이 가지고 오셨거든요. 자, 항상 이제 대표님이 해주시는 이제 on-chain 데이터 분석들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해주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on-chain 데이터 분석을 좀 먼저 해보기 이전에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대표님?
잘 지내지는 못했습니다.
네. 아, 그럽니까?
예, 잘 지냈으면 나왔을 텐데요.
네. 네.
잘 못 지내서 하여튼 네, 이제서야 인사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럼 바로 한번 저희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예, 첫 번째로 이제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하나는요. 이제 그래프 차트 내용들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역사상 비트코인 이제 파생 시장이 열린 이후로 옵션의 이제 미결제 약정의 규모가 선물의 미결제 약정의 규모보다 이제 뛰어넘는 그런 이제 일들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이제 이 이슈는 어떻게 보면 이제 파생 시장이나 이제 비트코인의 이제 금융 시장이 이제 계속해서 성숙하고 있고 또 발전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시겠지만은 이제 선물하고 이제 옵션의 이제 파생 이제 포지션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옵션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전략들을 이제 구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개인보다는 이제 기관들이나 아니면 전문 트레이더들이 그런 이제 옵션을 가지고 다양한 이제 스프레드를 활용해서 조합을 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이제 전략을 구사하는데, 이것은 이제 시장이 그만큼 이제 좀 다양해지고 그리고 이제 참여자들에 대한 이제 관심들이 증가했다는 부분들을 말할 수가 있고요. 또한 시장이 좀 복잡해지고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금융시장이 옵션의 어떤 이제 미결제 약정들이 이제 증가한다는 것은 시장이 어떻게 보면 또 성숙해져 가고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금융자산 선물 대비해서 옵션 시장은 보통 일반적으로 금융시장이 좀 더 성숙해져 가고 있다고 하나의 이제 신호로 이제 보기도 하고, 그리고 광범위한 금융 어떤 시장의 정교함으로 말미암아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어떤 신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반대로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나 다양한 이제 전략들이 구사된다는 것들은 그만큼 이제 변동성이 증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떤 기초자산 기반으로 해서 전략들을 사용한다면 옵션 시장이 계속해서 커질 것이고 단기적으로는 여러 가지 이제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과거의 어떤 이제 비트코인의 움직임과는 좀 다르게 더 복잡한 이제 움직임으로 앞으로는 시장의 참여자들에 의해서 이제 만들어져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다양한 방향성들이 나올 수 있고 다양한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과거와는 이제 동일하진 않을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들이 들어서 이 자료에 대해서 잠깐 이제 소개를 좀 시켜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비트코인의 옵션 규모가 증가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사실 옵션 규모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성숙도가 높을 때 또 나타나는 그런 규모의 증가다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사태에서의 어떤 가격적인 변동성들에 관해서는 우리 투자자분들이 조금 대비를 하셔야 되고요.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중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 이러한 옵션의 규모에 따른 변동성들을 조금 예의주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사실은 지금 이제 상승장을 좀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또 가격이 쉽게 또 분출이 되진 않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도대체 왜 상승장은 언제 오는 것인지, 왜 지금이 대세 상승장은 아닌지 그런 부분에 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대표님께서 관련한 자료를 가지고 오셨다라고 해서 바로 한번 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이제 비트코인의 어떤 상승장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저도 이제 비트코인 홀더로서 또 이제 상승장을 또 기다리기도 하고, 또 이제 그런 상승에 대한 이제 기대감들이 많은 것들이 사실이긴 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은 또 이제 상승장에 비해서 최근에는 계속해서 좀 이제 횡보하는 모습들과 수렴하는 모습들이 계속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지표 발표에 의해서 또 방향성에 좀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횡보를 가지고 여러 가지 또 이제 on-chain상의 이제 분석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후행성 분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이제 또 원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부분이 이제 현재 어떤 이제 on-chain 상에서 또 의미가 있을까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알아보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크립토퀀트의 크레이지 블럭님이 이제 올린 글을 잠시 이제 공유를 드리는데요. 여기 차트상에서 이제 그분이 이제 얘기하는 부분들은 비트코인이 아직 대세 상승장이 아닌 이유에 대해서 이제 UTXO 이제 그 on-chain 데이터 지표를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장기 홀더들과 그 단기 홀더들의 이제 수익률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하면서 이제 결국은 상승장이 왔었을 때에는 장기 홀더들보다 단기 홀더들의 어떤 수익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쭉 상승장으로 이어져 갔다는 이제 분석인데, 최근에는 그런 아직 모습들이 있지 않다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이긴 한데요. 장기 홀더들은 결국은 이제 오랫동안 이제 고통을 감내하는 거가 이제 이미 일반화된 상태이긴 하지만은 단기 홀더 경우에는 수익을 빨리 실현하고 싶기를 원하고, 만약 이제 수익을 실현하지 않으면 당연히 이제 또 매도로 나가겠죠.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단기 홀더들이 수익이 실현이 되고 그 다음에 다음 또 이제 단기 홀더들이 또 들어오고, 예, 그렇게 이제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모습들이 시장에 보일 때 결국은 이제 대세 상승장으로 이어져 갈 수 있는데, 최근에 어떤 상승을 했지만은 그런 단기 유입들이 지금 부족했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들어와야죠. 네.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시장에서는 뭐 이제 MVRV 같은 그런 지표를 통해서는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하고 있다는 이제 on-chain상의 이제 분석들이 많긴 하지만은, 그러나 실제적으로 이제 경기 매크로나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좀 아직은 이제 진입하고자 하는 어떤 현물의 이제 수요들이 아직은 많이 없는 부분들이 다음 상승세를 쭉 끌어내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로 이어지지 않나, 그런 이제 분석들을 실제적으로 하고 있어서 현재 이제 시장에 있어서 좀 이제 관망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UTXO 그 관련된 분석을 통해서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UTXO라는 지표다라고 하는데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일단은 시장에서 상승장이 좀 계속해서 이어지려면은 단기 투자자분들이 들어와야 되고 이 단기 투자자분들의 손바뀜이 좀 빠르게 일어나야 하거든요. 그런데 현재 시점 같은 경우에는 단기 홀더분들의 수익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단기 홀더들의 손바뀜이 일어날 가능성이 현저히 적은 것 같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장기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오랜 기간 투자를 했던 또 저와 같은 투자자이기 때문에 사실상 뭐 이런 하락에 크게 흔들려서 당장 매도를 해야겠다라는 좀 심리를 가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on-chain 지표상 오히려 이런 장기 홀더들이 큰 매도를 했을 때가 고점이다라는 해석도 있거든요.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는 단기 투자자분들께서도 아직 수익 상태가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의 사태, 또 지금의 시장을 대세 상승장으로 볼 수는 없을 것이다라는 분석까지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자, UTXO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계속해서 좀 지켜봐도 좋을 만한 그런 지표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 지금 이 시장에서 비트코인 시장에서 뭐 고래들의 비율들 그리고 또 많은 수량을 가지고 있는 큰 지갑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분들의 비율들은 또 어떻게 되는지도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관련해서 또 대표님께서 100만 달러 이상의 비트코인 주소 비율 알려주신다라고 해서 한번 이 부분도 분석을 받아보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또 연이어서 또 UTXO 지표를 통해서 또 이제 분석한 하나의 이제 트윗 내용들을 이제 얘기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UTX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급을 이제 정확하게 이제 표현하는 지표다 보니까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crypto 분석가이자 또 교수로 활동하는 브락타망님의 어떤 이제 트윗 내용에 대해서 잠깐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하는데요. 결국 이제 비트코인의 UTXO 분석으로 10만 달러 이상의 비트코인의 지갑의 주소의 비율이 증가하기 시작했느냐 아니면 감소하기 시작했느냐를 기반으로 해서 완연한 강세장인지 아닌지 이제 분석하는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 이제 과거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상승장이 시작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10만 달러 이상의 이제 비트코인 주소들이 지갑들이 계속해서 이제 증가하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보이고 있는데, 그러나 최근에는 계속해서 이제 감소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과연 이제 지금 이제 상승세가 이제 뭐 이제 상승세가 어느 정도 후행으로 이제 10만 달러 이상의 지갑들이 증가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최근에 계속해서 모습들은 좀 감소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인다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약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과연 이제 상승이냐 아니면 약간의 조정을 다시 한번 주고 다시 이제 상승으로 갈 것이냐, 뭐 여러 가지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좀 논의들이나 또 기대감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어떻게 보면 예측하기는 참 힘든 영역이기도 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on-chain상의 지표에서 유명한 뭐 MVRV나 다른 여러 가지 지표에서는 상승장으로 확실히 이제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글로벌 어떤 매크로 이슈가 없었으면 어떻게 보면 쉽게 상승장으로 갈 수 있는 되게 중요한 그런 타이밍이고 너무나 쉬운 타이밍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현재는 이제 뭐랄까 예측하기 힘든 글로벌 매크로 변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미래에 이제 작용할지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불확실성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이제 이런 이제 큰 고래들이나 큰 지갑들의 이제 움직임들이 좀 주춤하지 않나 그런 생각들도 들기도 합니다.
올랐을 텐데. 네, 그러면은 이제 100만 달러다라고 한다면 이게 한화로 환산을 해보면은 13억 1,900만 원 정도 되는 건데 이 정도 비율이면은 그래도 꽤 큰 비율의 투자자잖아요. 근데 그런 투자자분들께서 현재는 좀 매도의 포지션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
이제 움직이지 않기도 하고, 예, 적극적으로 어떤 매수에 또 이제 참여를 하고 있지 않고 있고, 이제 그런 이제 홀더들이 이제 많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 이유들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거래소에 입금하지 않는 이유가 이제 홀딩의 의미도 있겠지만 적극적인 어떤 시장에 참여를 하지 않는, 예, 이제 어차피 이제 참여를 해서 또 수급을 만들어내야지 또 이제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암호화폐에 관심 있는 분들만의 어떤 잔치가 아니라 이제 일반인들한테 이제 암호화폐의 이슈가 되고 또 이제 사회적인 이슈가 이제 만들어질 때 결국은 수급이 나오면서 대세 상승장과 이제 열광하는 장으로 이제 이어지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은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주지 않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분석들이 이제 on-chain 상에서는 데이터로 나타나지 않나, 예, 생각이 됩니다.
않고 동결을 하고, 네. 참여하지 않겠다. 그쵸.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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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우리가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거래량 자체가 조금 쉽게 끌어올려지고 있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이렇게 또 시장의 관심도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거시적인 문제들 또 이번 주에 있을 다양한 지표 발표들까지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암호화폐 생태계를 위협하고 있는 악재들도 시장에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은 크게 대세 상승장으로 오기에는 쉽지 않다라고 좀 종합적인 분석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현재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시장이 좀 재미가 없습니다, 대표님. 또 어느 순간 재미가 <laughs> 없어졌어요.
예,
좀 신날 뻔하다가 준비 운동 마쳤는데 안 뛰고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제 시장이 올라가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면 사람들이 이제 재밌어하고 이제 열광을 할 텐데, 또 그러기 위해서는 또한 준비, 말씀하신 준비 운동이 어떻게 보면 이제 기술적인 베이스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사회적인 이제 베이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제가 PPT로는 준비하지 못했지만 최근에 이제 P2P 이제 거래했던 DEX 거래소 미국의 이제 한 대표가 인터뷰에서 이제 미국의 어떤 이제 규제나 여러 가지 문제로 이제 그 거래소가 문을 닫게 되지만은, 그러나 새로운 신기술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이제 인터뷰가 있었었는데, 그 인터뷰에서 얘기하는 것은 P2P로 비트코인을 P2P로 이제 서로 이제 교환하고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술이 이제 조만간 나올 것이고, 그게 이제 서비스로 이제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이제 내용들에 대한 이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laughs> 네. 좋아하죠. 네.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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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음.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은 결국은 이제 개인들 간의 개인 간의 어떤 비트코인이 신뢰성 있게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다면, 이건 또 새로운 차원의 이제 혁신으로 시작할 수 있는, 예, 결국은 이제 국가도 그리고 어느 누구도 이제 컨트롤할 수 없는, 예, 그런 이제 시장이 이제 형성될 수 있다면 하나의 이제 비트코인이 새로 이제 가치를 만들어내는 시장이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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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없는 거죠. 네. 음. 음.
예. 예.
P2P가 실제로 대중화된다면은 정말 더 이상 금융당국의 제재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은 뭐 중앙화된 거래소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중앙화된 거래소를 계속해서 규제하고 그런 이제 여타 이제 그런 기반 업체들을 이제 뭐랄까 규제를 했는데, 이제 그게 이제 P2P 레벨에서 이제 거래가 충분히 이제 된다면 이거는 뭐 국가 간이든 뭐 개인 간이든 어느 누구도 이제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그 자산에 대한 이제 소유권이 개인의 이제 컨트롤에 의해서 움직이는, 예, 그런 현물과 같은 이제 뭐 현금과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하다 보니까 그죠. 음. 음. 맞아요. 네. 음. 간섭할 수 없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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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또 이 부분에 관해서는 한 다음 주에 좀 자세히 좀 다뤄보도록 하고요.
예.
일단 시간 관계상 또 시그널 매매에 관한 또 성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브리핑을 한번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QR코드를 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근에는 좀 변동성이 아시다시피 많이 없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톡방에서 이제 여러 가지 시그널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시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지만은 그런 오토봇이 또한 열심히 이제 일을 하면서 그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변동성이 없다 보니까 안정형 같은 경우에도 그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이 시총이 큰 이제 코인들을 트레이딩을 하는데 그에 비해서 지금 변동성이 없어서 많이 이제 진입하지 않는 모습들이 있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형 같은 경우에는 그때 리플이 좀 이제 손실이 나면서 그때 손실이 좀 크게 났었었고, 그 이후에 다시 그 리플을 다시 복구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3.9% 정도 2주간의 최근 수익이었었고, 그리고 이제 복합형 같은 경우에도 시장의 어떤 충격들이나 이제 급락이나 급등을 이제 수익으로 이제 연결해가는 그런 평균 회귀 전략인데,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횡보하는 전략 때문에, 횡보하는 장의 모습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을 내지는 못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횡보 국면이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좋은 또 수익률을 내지는 못했지만 어느 정도 변동성이 감지가 되면 또 우리가 수익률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기 하단에 QR코드 하나 보이실 텐데요. 자, 휴대폰 카메라를 그냥 가져다만 대셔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저희가 이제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시장에 관한 매크로 분석들 그리고 다양한 또 이슈들도 다뤄드리고 있고요. 또 요 안에서는 실시간으로 또 차트 분석해 주시는 전문가님도 계십니다. 여러분들 여러 가지 알트코인 또 궁금하시다면 함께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또 시간 관계상 여기서 또 마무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월요일 시장 우리 좀 힘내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